안녕하세요. 부평단타입니다. 7월 24일 매매 종목은 NHN KCP입니다. NHN KCP의 매매 관점은 재료가 아직 살아있고 스테이블 코인 지난주에 미국 지니어스법이 통과돼서 일단 주춤하긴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일하게 한국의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는 NHN KCP인데 지금 보시는 것과처럼 차트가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차트가 상승 추세에 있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매했는데요. 오늘은 코스닥 코스피 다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음봉을 마무리하더라도 새로운 재료가 나오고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이 몇 가지 있는데 오늘은 딱히 들어갈 만한 종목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1000억, 코스닥에서 1000억 넘는 종목이 한 대여섯 개 나오긴 했지만 새로운 재료는 없었고요. 자, NHKCP의 3분봉을 보면 매매 타점을 보시면 이게 상승 추세에 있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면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 생각해서 요 시점 9시 45분 시점, 요 시점에 호가창이 17,450원, 460원 요쪽에서, 요 근처에서 다른 호가에는 호가 개수가 100단위, 만화의 1000단위 이렇게 약했는데 17,450원 근처에서는 매수 대기가 만 단위로, 몇만 단위로 서너 개의 호가가 쌓여 있었기 때문에 하락하면서 그리고 그 호가 밑으로는 또 호가가 얇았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이제 저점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노려서 9시 45분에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매수를 하자마자 세력들이 그 밑에 있던 매수 대기에 있던 아래에 17,000원까지 호가를 다 취소했다가 0.1초 만에 취소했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이런 양봉이 나왔습니다. 보통 이런 양봉일 경우는 상승할 가능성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매수 이후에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과정이 힘있게 치솟아 올라가야 진짜로 찐으로 상승하는 차트인데, 이것은 왠지 그림을 그리듯이 천천히 올리는 그 미끼를 물게 하기 위해서 올리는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매수하자마자 만들었던 이 봉은 세력들이 개미들이 저점에서 인수하지 못하게, 저점에 진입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인데, 보통 이런 경우는 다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역시 17,750원, 75, 50원을 고점으로 흘러내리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17,320원, 320원에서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했는데, 요까지는 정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속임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상승 구간에서는 사실은 힘차게 위로 치솟 올라야 이게 최소한 시초가를 회복하고 위로 양봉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이 또한 좀 힘있게 올라가는 척 하더니 결국 여기서 다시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전 저점인 17,320원까지 깨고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이 시점에서 바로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보통 이 세력들이 두 번, 세 번 꼬아서 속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저점에서 워낙 입수했기 때문에 손절을 할까 말까 요 구간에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오버나이트도 생각하고 추가 매수도 생각하고 많이 했었는데, 요걸 깨고 내려감으로 해서 한 번만 더 기다려보자. 저점을 깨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해서 상승으로 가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최저점인 17,000원, 17,440원에서 450원에서 17,000원까지 그래봐야 2, 3% 정도 손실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다려보기로 결정하고 17,250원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기대와 바람과는 달리 살짝 올라가는 척 하더니 계속 흘러내려서 분할 손절을 하고 마지막 17,000원에 손절 라인 매도를 걸어 놓았었는데 17,000원까지 찍고 더 17,000원까지 뚫고 더 내려가는 그런 그림이 결국 7월 24일 최종적인 그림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 가지로 또 뭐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오늘 전체적인 장에서 특별히 또 다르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없었고, NHN KCP 같은 경우는 워낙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하락해서 저점에서 잡으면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지금 기다렸는데 결국은 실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NHN KCP의 결과는 마이너스 2% 손실로 마감했습니다. 감사합니다.